홀리 쉣.
뭐야, 이게 다야? 뒤질래? 이게 다야?
왜 이리 뭐가 없지?
씨, 올라, 올라온 김에 더 올라가야지.
흰색 나무 올라와봐. 어, 흰색 나무 올라갔네.
나무 끝에 그냥 다이아 이런 거 있어.
끝.
어, 이게 끝이야.
오, 다행이. 오.
원래 어 이 세계가 아니었는데? 내가 가본 세계는.
사람마다 다르겠지. 개미, 개미, 불개미 세계에 가야 된다고요?
개미마다 다른 거 아니야?
보자.
아,
불개미가 지옥에 있었죠?
아니야. 아, 그런가? 딴 데?
당신 누구야? 누군데 당신이.
불개미 트롤 트롤 다이아 그거 캐면 되잖아.
뭐야 이 새끼 뭐지? 뭐지 이 새끼?
왜?
뭐지? 어디서 굴러 들어왔지?
아, 걔, 걔 내가 소환했어.
아 그래, 그럼 됐어. 아 나, 아 난 또 놀래라.
<laughs>
나 무슨 스폰지밥 환생한 줄 알았네.
스폰지밥 환생해가지고.
헐, 여기 개미 봐. 미쳤다. 야, 여기서 개미들이 유입되고 있어.
아니?
미쳤어. <laughs> 개미들이 유입되고 있어 여기서부터.
뭐 부사.
헐. 맞다. 근데 그 우리 그 트롤 그거 부수면은 불개미 나오잖아.
어 맞아. 그 걔들 오른쪽 누르면 되려나?
오, 됐다. 어, 여기 살 것 같다.
난 지옥에 찾아볼게. 불개미 한번 찾아보면 말해봐봐. 불개미 세계에 가면 렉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볼게요.
응? 불개미 트롤 트롤 그 다이아 있잖아.
집에 있지 않나? 찾아보자.
나와라 빨리. 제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이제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요. 제발 나와라.
오, 나와라요.
나와라.
Red ant troll 찾았다.
오, 렉 하나도 없어.
응, 레드는 없다니까. 어.
오, 괜찮은데.
어, 티피 해도 돼?
잠깐만, 조금만 있어봐.
티피 할게.
이 세계는
하지마.
하나, 둘, 셋.
오, basilisk spawn egg다. 아, 여기 좀 없는 화석이 많다. 빨리 캐가자.
어, 나 돌산이야.
오, 여기 없나? 여기 렉 없다.
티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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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오, 진짜네.
음. 오!
나
청금석이다.
오, 진짜다.
아, 없었는데 여기 있었구나. 이 모드는 아직 우리가 너무 모르는 게 많아.
그 기계 세계도 따로 있어. 기계 개미들.
오, 그건 뭐야?
우와, 이건 뭐지? Leaf monster spawn. 이거 아까 캔 거 같은데? 뭔 소리야 이거?
오, 뭐야 얘.
죽여봐.
Baby dragon.
오! 키워봐.
헐.
야, 얘 존나 많아.
어, 여기 알 겁나 많아. 나도 이상한 돌산으로 와서.
헐, 키워지네?
오, 된다.
헐, 체력 이백이야.
헐. 짱 귀엽다.
너, 넌 어딨어?
나? 돌산.
Cave fish, 어?
여기 대충 캐고 갈게.
뭐지?
여기 너무 많아.
근데 얘 안 따라와.
좀비 스폰. 좀비는 별로지. Pig, wolf. 오! 오! 공룡이다! 저 새끼들 또 트름하네? 뒤졌어 너희들. 새끼들, 공룡 새끼들 가면 다 트름하고 지랄이야. 다 죽어버려.
오!
왜?
저거
바실리스크 엄청 많네. 둘리.
돌리.
요 안에 Ender Dragon이 있나? 엔더. 오, 뭐야?
엔더 나이트. 아, 이게 얘들 내 친구였잖아.
오. 아, 검도! 김검도!
어, 김검도잖아.
아, 이거 김검도 사는 애네.
김검도 집이네. 가족, 가족들끼리.
아, 이거 김검도 집이네.
어.
어,
아, 이거 김, 김검도.
김검도.
야, 오랜만이다, 검도야.
검도네 집이네.
아, 이거 검도네 집이네. 김검도. 발음하기 어렵죠? 저저 맨날 쟤 수련해요. 저기 보세요.
<laughs> 맞아.
저, 저렇게, 저렇게 맨날 수련합니다, 쟤는.
이야?
수련이 일상화가 돼 있어요. 하루에 매일 수련을 안 하면, 예, 입에 가시가 돋는.
어, 저기도 뭐 있어.
뭐 김검도 친구?
검도네 집 밑에 이상한 다른 사람 집이 있는데.
저 뭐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어디? 그래, 갈게.
저기 있어, 저기.
받아라! 하하하하.
뭐야?
어, 뭐야? 아, 저 개구리 집 아니야?
오! 검도 훈련한다.
얘야?
<laughs> 검도, 김검도. 오늘도 나 자신과의 싸움. 김검도.
머리? 머리? 머리?
아, 벌집이었어.
<laughs> 김검도. <laughs> 김검도 존나 웃기네.
나무 수련한다.
오! 밑에 봐봐. 뭐야.
본격적인 벌집인데 이거는?
와, 미쳤다.
야, 뭐야 이게.
노노노노 째째째째째째 째 째
티티, 티티.
아, 오, 떨어질 뻔했다.
떨어지면 죽어 우리.
티티티티티티. 나 이거 인데 왜 안 썼지?
벌집이, 벌집이 뭐 저래 생겼어.
우리가 여기서 빨리 빠르게 확보해야 되는 거는 다른 스폰 에그기 때문에.
오!
이거 봐봐.
뭐야 이거?
레, 레노트렉스 레노티렉스.
오. 어, 티렉스.
어, 이거 즉석에서 한번 만들어보자.
그거 아니야? 그 용. 아, 용가리란. 용, 그, 그, 용가리 아니야?
뚫꾸막도인가?
아니야, 티렉스 아니야.
아, 뚜루꾸막도네.
뚫꾸막도네.
맞네?
잡아라, 뚜루꾸막도!
그렇게 막 아, 아, 그만 쳐놔.
뚜루꾸막도 잡아라!
뚜루꾸막 뚜루.
뚜루꾸막도 잡아라!
뚜루꾸막 뚜루. 죽었다.
이거밖에 안 주네.
와, 화석 진짜 많다.
이빨, 이빨 같은 거 없니? 없네?
없다.
어? 저 검은 색깔 저 전갈은 뭐지? 전갈 spawn egg인가 이게? 우와, 이거 뭐야? Emperor
엠페-, Emperor Scorpion 그거 아까 잡았던 애야.
Scorpion.
얘는 뭐지?
얘도 있네. 오, 가젤.
Alien은 버리고요. 가젤 그거 밤비다. 그거 갖다 버려.
아, 그래.
네, 전갈이네, 전갈.
이름이 다 기억을 못하니까.
문 세 개가 이렇냐? 희한한 세 개네.
여기 원래 공룡도 막 있던데.
어, 아까 한 마리 있었는데 죽어. 아, 두 마리 죽였어.
맙소사. 그러네, 여기 렉이 없네.
어, 여기는 렉이 없어. 큰 나무 있는 거기만 있나봐.
흰색, 흰개미 세 개만 있나 보네.
아니야, 그냥 개미도 거기야. 흰개미도 거긴가? 로봇 세계는 무슨 개미 가야 되지?
기계개미 있어.
기계개미가 흰개미인가?
아니야, 달라. 음, 기계개미가 있던데.
아, 기계개미가 따로 있구나.
응.
아, 근데 여기서 그걸 못 얻고 있어. 재료를. 재료를 얻어야 되는데.
나 알, 알 신기한 거 엄청 많이 캤는데.
결국 얻어야 되는 거는 이게 아닌데.
소환해볼까?
레인보우 개미는 모르겠어요, 저도 잘.
개미마다 세 개가 있나 보네.
음.
아, 레인보우 개미인가?
레인보우 개미인가?
Golden Apple 카오스죠, 이거는. 저 색깔 이상한 건 뭐지?
와, 여기 화석, 화석 겁나 많아.
와, 미쳤다.
가보자.
다, 다 화석이야 여기.
가봐야겠다. 허이!
뭘까요?
화석에 물 부으면 자동으로 소환 안 돼요. 우와, 이거 뭐지? Water dragon. 아, water dragon.
에이.
어? Queen spawn egg다.
Queen the queen spawn egg parts.
Parts는 아니야. 그냥 queen spawn egg라고 따로 있는데 그걸 얻어야 돼.
Parts는 뭐지 그럼?
Parts는 아무것도 필요가 없던데?
Parts 파츠네 미쿠.
뭐야?
우후! 왜 갑자기 존나 높게 뜨지?
Parts. Parts 대비.
어?
파츠네 미쿠 짱.
나 더블유티에프 떴어.
그건 뭐야?
What the fuck?
어,
아, what the fuck. <laughs> 맞네, what the fuck이네.
어 진짜네?
What the fuck?
나 what the fuck egg 떴는데?
오, 이거 왜 갑자기 지 맘대로 떠? 씨, 미친 hoverboard 썩을 놈의 스키.
나 what the fuck 소환해도 돼?
What the fuck?
그거 여기서 소환 안 하는 게 좋을걸.
그래?
저기 검도네 집이고.
더블유티에프.
어? 어? 뭐 하나 찾았다. 오!
뭔데?
여기 안에 엄청 센 애 살고 있어.
우와, 뭐야?
몰라?
헐, 그래 이런 거 있다니까.
내려 미스터 손.
이거 뚜껑으로 해서 들어가야 될걸?
아우 시끄러. 아, 아 얘들이다! 기상어 같이 생긴 애들.
안돼! 들어갔어!
잘 가.
안돼! 살려줘!
잘가, 우린 여기서 작하자.
오, 근데 여기 존나 많아.
음.
여기 nightmare인데? 잠깐만, 나 피는 안 다는데 움직일 수가 없어.
죽어.
아, 안되겠다. 다 부순다.
게, 괜찮아, 수인아. 잡고 있어.
죽어.
부술 수가 없어. 몬스터가 너무 많아.
죽어.
좀만 버텨. 망치가 있는지 봐봐, 주변에.
죽어.
나의 템창,
주변에 망치가 있는지 봐. 어이, 어이씨, 뭐 보이지 않는 뭔가가 계속 때려.
나의 템창은 가득 찼어.
아야.
상자를 열고 싶어. 얘들아, 같이 내려와서 칼을 휘둘러줘.
열어, 빨리.
아, 가고 싶은데, 아, 안 가죠, 이게. <laughs> 계속 뭔가 보이지 않는 뭔가가 날 때려.
아니,
아, 엔더 진주 써야지. 어이씨. 와, 이거, 이거 여러분, 이거 진짜, 진짜, 진짜 제 고의가 아니에요. 진짜 이거는 보이지 않는 뭔가가 날 때린다니까? 제가 잘 던졌다.
여기 있네. 여기 엔더 사신 돌아다니고 있네.
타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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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받아라 자식들아. 누가 물 부었니?
내가 먹었어. 이걸 어떻게 해야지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까?
가망이 없어.
으아!
일단 이거 일단 좀 부수고, 이거 좀 부숴야 애들이 안 나올 테니까.
어, 무슨 초록색 존나 많은데 여기?
구? 구? 코딱지? 코딱지가 필요해.
어, 코딱지 같은 건데 구는 아니야.
에이.
씨앗 같은데.
빨리 스폰을 다 부숴.
부수고 있습니다! 장군님! 적이 너무 많습니다!
으.
너무 힘듭니다!
오!
왜?
뭐?
여기 검 있어.
뭔 검?
아!
삼지창검.
그거 쓰레기야!
헐, 나 템 다 떨궜어.
Nightmare sword.
아 맞아. 여기 세이브 해놔야 되는데 깜빡했다.
Nightmare sword.
Nightmare Sword 쓰레기야!
여기 또 있다. Nightmare sword.
안돼. 내 내.
아, spawner를 부숴야 되는데 부술 수가 없어요, 님들.
어, 망치 있다. 망치 있다.
망치 있어?
망치 있다.
망치 확보했다!
망치 확보했다.
망치를 확보했다! 망치를 확보했다!
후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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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퇴하라! 망치를 획득했으므로 cheat를 허용한다! 빨리 spawner를 캐라!
후퇴하라!
빨리! 지금이야!
우후!
녀석들의 숨통을 그냥! 휴, 됐다.
우후!
내 템은 다 어디로?
휴! Baby dragon spawn egg랑 루비랑 티타늄도 있네요. Nightmare Sword도 있고 쓰다 남은 ultimate bow도 있고. 음.
그거 내가 넣었어.
썩을 놈. 썩을 놈이. 자, Nightmare Sword를 가지고 갑시다.
뭐지? 템창에 분명히 뭐가 많았는데 다 사라졌어.
아, 이것도 가져가서 한번 심어볼게요. Hoverboard 여기 있네요. 야, 여기 날아라 슈퍼보드 있다. 하나 타라.
자.
Poison Sword. Poison Sword도 있죠. Poison Sword 갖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거 호버보드였구나.
그 다음에 Spawn Nightmare 들고 갑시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놔두고, 그 다음에 Nightmare Sword하고. 누가 계속 막고 있는 것 같은데? 괜찮아?
어, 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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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한 개 만들고 가자.
아, 맞네.
야, 망치 좀 줘봐라.
나 망치 두 개 있다.
오, 망치 하나만 줘. 오, 망치 얻었습니다. 망치 얻었어요.
야.
자, 망치 얻었으니까
아, 이런 막 던전 막 뒤져봐도 막 있네.
음. 자, 이제 railgun, <laughs> railgun을 얻어야 돼. Railgun하고 초록 색깔로 돼 있는 그린 구라는 게 있는데 이건 아마 기계세계 가야 있나봐.
코딱.
그러니까 이제 해머 구했으니까 여길 뜨자. 기계세계에 가면 되니까.
좋았어.
근데 어떻게 나가 이게 멘틀인데?
집으로 가면 되지.
맞아, 홈 치면 되지.
아, 그렇구나. 기계개미를 찾아서
야호!
가자!
이제, 이제 땅만 보고 다녀야겠네. 개미야.
땅만 보고 다녀야 돼.
근데 우리 spawn egg 가져온 거 안 해봐도 되려나? 필요 없나?
음, 기계세계 한번 들렸다가? 빨간 개미다.
들렸다.
아야.
아까 내가, 내가 해놓은 거야 이거. 트롤 블럭 깨가지고.
아, 무지개 개미를 찾아야 된다. 무지개 개미. 무지개 개미 진짜 가끔 가다 보면 있던데. 진짜 가끔 가야 있던데.
그냥 존나 가다 보면 있더, 있긴 있던데 또 찾으려 하면 안 보이겠지?
어, 그렇지.
맞아. 우리 망했어 이제.
찾으면 없거든 이런 거는. 야, 개미집 하나 계속 나오, 다른 거 나올 때까지 계속 돌리면 안 되냐?
Hoverboard. 어, hoverboard 일회용이야?
아니? 그거 죽이면 돼.
아.
어, 개미집이다.
<laughs> 오, 레인보우!
오, 찾았다! 바, 바로 찾았어! 바로 찾았어!
오.
야, 역시 초코 클래스. 갑시다.
가보자.
도착. 윽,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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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도착, 응, 렉.
아, 사과나무도.
오, 저기 기계.
오, 저 골렘이다. 저러는 거 조금만 잡고 가자.
오.
빨리 가자. 윽, 액,
으!
으, 액, 액.
액, 윽, 액.
좀만 잡자! 좀만 잡고 갈게요.
절대, 절대 렉이 걸리는 행동을 하면 안 돼.
아, 여기가 그 사과. 어, 마을이 있어.
윽, 액, 윽, 액, 윽, 액, 윽, 액, 윽, 액.
오, 마, 마을 뭐야?
거대, 거대 기계 로봇이다.
빨리 골렘 잡아.
저 착한 골렘 아니야? 알고 보니까?
설마.
아니야, 우리 때리러 오는데.
로보, 로보 펀처, 펀.
오, 저거 뭐야?
왜?
거미.
오! 으악! 뭐야, 누가 나 싸대기 때, 오!
기계검이다.
거미, 이거 안 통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laughs> 날씨 참 좋죠?
Giant robo spider.
얘 화살 안 통해. 잘라야 돼.
그러네. 뭐야, 여기 거미 spawner 있어.
오씨, 골렘 잡으면 쓰레기밖에 안 주네.
코너 빨리 다 부숴. 귀찮으니까.
저기 맨 위에 거미 타고 있다. 쟤 죽여야 되는 것 같은데? 맞네. 때려진다, 쟤 위에 있는 거미는.
어, 버리고, 버리고.
본체는 따로 있네. 본체가.
아, 저 본체야?
어. 개 귀엽다.
저 조금, 저 조그만한 걸 때려야 된다고?
어.
한 대 맞췄다. <laughs> 오, 한 대 맞췄어.
빨리 맞춰봐.
안 맞아.
아, 렉 걸려서. 저러면 큰 놈이 움직이니까 당연히 렉 걸리겠지. 맞다.
오! 죽었다.
죽었다고? 죽었나? 저 타면 안 돼. 저거 타면 바로 튕겨.
죽은 거야?
몰라. 죽었다는 것 같은데. 안 죽은 것 같은데? 안 죽었네. 꾸물떡꾸물떡 거리네. 어, 죽었. 아, 죽으면, 아, 죽으면 살아난다.
아,
연속으로 발사하지 마.
어디가?
한 발에, 한 발에 맞춰.
도망가.
아니, 연속으로 맞추면 밀려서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여기서 또 던전 찾아야 되네.
거미가 계속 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저 거미를 몇 번 찢어 죽여야 돼요. 그런 패턴인 것 같아요.
뭐 얘 끼었어, 이 밑에.
거미가 안 보여.
여기 있어, 여기. 어? 뭐지?
잠깐만. 잠깐만, 고장난 것 같은데? 거미 없는데?
거미가 없네.
그냥 죽여.
넌 뒤졌다. 난 렉 걸리는 걸 못 참는 성격이거든? 넌 뒤졌어. 아, 님들 화석 찾으세요. 여기 제가 잡을게요.
아, 예.
예.
예, <laughs> 예, 여러분들 화석 찾으시고요. 저는 이거 잡을게요.
예, 던전 같은 것도 찾을게요.
네. 찾아주세요. 거의 다 잡아가거든요.
아, 예.
예, 천천히 하세요.
레이드 잘 하시네요.
예.
여기 엔피씨 말 또 있어요.
아, 엔피씨 마을 그 건드릴 가치도 없으니까 그냥 놔두세요.
아, 예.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 어, 잡았어요.
저기, 여기 거미 하나 더 있어요.
님들 잡으니까 진짜 개똥 쓰레기만 줄대요. 진짜 지금 화나려고 해요.
여기 거미 또 있어요.
아, 시, 시끄럽고요.
그거.
저 지금 저, 진짜 정말 화날 것 같아요.
여기 상자 없어요.
연, 연, 연 드시고요. 지금 저거 잡았는데, 잡아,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요.
알겠습니다. 엿 먹을게요. 어, 거미가 저 따라와요.
잡았는데 내용물이 진짜 개쓰레기인데요.
뭐죠요?
Redstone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야, 여기는 그래도 사과나무 때문에 약간 버벅거리긴 해도 그렇게 렉 안 걸린다. 조금 이거 해도 되겠다.
여기 엔피씨 말 개 많은데.
음, 컨셉인가?
그러네. 사방에 엔피씨 마을이야.
우와! 여자친구가 갇혀있어.
응?
구해줘야지, 그럼.
헐, 인질인가 봐.
헐, 진짜 그냥 걸프렌드네? 가든 샐러드. 새끼 감옥 안에 갇혀서 샐러드만 만들었나. 올드보이도 아니고.
아!
어, 안녕?
안녕하세요. 레이드 잘하고 계신가요?
아니, 아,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아, 그래요? 우리 여기 기계세계는 맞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뭘 찾아야 되니까 조금 노력합시다. 좀 버벅거려도.
예.
이 던전 찾고 있어요.
다 엔피씨 마을밖에 없는데, 야.
아니야, 엔피씨 마을만 있는 게 아니야. 다른 게 있을 거야. 아, 이거 사과나무가 조금만 없어지면 그게 될 건데. 이 나무 죽여라.
오, 빨간 거미다, 빨간 거미.
뭘 새삼스레?
아니, 빨간 거미인데 커.
음, 그래서 죽,
오, 막 이상한. 헐, 불개미 대장인가 봐.
음, 죽여.
도망간다.
음, 죽여.
음, 죽여. 할 수 있어.
정말?
그럼 네가 안 하면 누가 하겠어?
맞아.
야, 야, 야.
안 그래 지금 뚝뚝 끊겨가지고 지금 어디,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다 지금.
음, 뭐지? 뭐가 뜬 거지? 어, redstone 블록이랑
참고로 저희, 저희 고정멤버 컴퓨터가 진짜 썩은 건 아닙니다.
금이랑.
진짜로 이렇게 끊기는 게, 오! 아, 저희 순이가 말한 거구나.
어, 어, 어.
마을에서 막 침 뱉고 있는데?
어, 저기 뭐 있다.
양아치인가봐.
맞아, 양아치야.
기계던전 하얀색이라고요? 알겠습니다. 좋은 정보 고마워요.
어, 왜?
오!
꼬꼬 찾았어?
밀이다, 밀.
뭐?
밀던전이야. 일로 와봐.
밀던전? 밀던전은 뭔데? 그건 봐야겠다. 이게 뭐야 던전이야?
밀던전.
뒤질래?
야, 도망가.
아이씨!
꼬꼬년!
티피하면 렉 걸린다고!
야, 밀던전.
아,
밀던전 같은 소리하고 앉았네.
쭈까 맞으려고.
빵 많이 먹어.
꼬꼬야, 너 이거 없지?
빵 많이 먹어.
꼬꼬야, 너 이것도 없지?
여러분 이거 호버보드 탄 거라고 생각하세요.
뭐?
치타 아닙니다.
아, 호버보드.
호버, 호버보드 탄 거라고 생각하세요.
난 엔더 진주를 쓰겠어.
나 호버보드 타고 날아다니고 있는데.
그러니까
오, 또 빨간 거미 발견!
오, 밀던전.
저 나무가 봐요. 저렇게 생성되면 저렇게 부분 부분 파괴가 돼요. 그러면서 이제 사과를 떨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맵 이동할 때마다 이 나무가 하나씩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씨피유가 이제 돌아가는 거지. 그러니까 렉이 버벅거릴 수밖에 없는 거지. 계속 생성되니까.
제작자가 그걸 생각 안 하고 만들었네.
모르지. 제작자는 뭐 씨피유가 뭐 다섯 개씩 달려있을 수도 있지. 컴퓨터가.
<laughs>
개사기잖아.
여덟 개씩 달려.
아, 근데 호버보드 타고 가고 싶은데 호버보드 타고 가면 렉 걸릴 것 같아서 그래요.
나는 렉 걸리지만 타고 다니고 있지롱.
난 엔더 진주 던지고 다녀.
약간 이렇게 이 정도 속도로 날아가는 게 그나마 좀, 좀 덜하지. 이게 뭐지?
계속 빨간 거미로 못하고 검은 거미로밖에 없어.
으, 막 빨간 거미 이거 목욕하고 있다. 잡아봤나 빨간 거미?
어?
아니?
어, 좋은 거 주던데?
뭐
빨간 거 주던데.
뻥 안 치고?
어, 빨간 거.
Redstone이면 죽는다.
<laughs> Redstone 아니야.
어, redstone 블럭.
아, 아, 아. <coughs>
아, 진짜 니 진짜 존나 나 진짜 진짜 너무한 거 아이가?
아니, 빨간 거 주잖아, 빨간 거.
진짜 사, 사람 새끼인가 진짜 이게 진짜.
빨간 거. <laughs>
딸기잼.
빨간 거.
쩐다.
쩔지.